사람마다 한 국가를 바라보며 선진국가라고 생각하는 기준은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나라의 경제 규모 그 이상으로 의료 시스템과 교육 환경, 이 두 가지를 보고 선진국가인지 아닌지를 판단한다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브라질은 남미를 대표하는 경제 규모를 지닌 나라이자 영토는 물론 인구수와 자원 또한 매우 부유한 국가지만 치안이나 의료 시스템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선진국 반열에 오르지 못한 상황이며, 이런 차원에서 바라본다면 미국 역시 돈이 없어 보험을 들지 못한 사람들은 제대로 된 치료조차 받을 수 없는 의료 환경 시스템을 지닌 국가이기에 미국을 강대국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많아도 진정한 선진국가로 인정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적다고 합니다. 자연스레 선진국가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유럽은 어느 정도 무료로 치료해주는 의료 시스템과 소통 위주의 선진화된 교육 인프라 등 부족함 없어 보이는 선진국 같지만 유럽 국가보다 더 높은 수준의 교육 인프라를 지닌 나라가 있다고 하는데요. 다름이 아닌 바로 한국입니다. 최근 글로벌 해외 커뮤니티에서 한국 학교를 다닌 자녀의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 감동했다고 말한 한 외국인 네티즌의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무슨 사연이었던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멜리아라고 하며 영국에서 영어를 외국인들에게 가르치며 살고 있던 평범한 영국인입니다. 저는 지극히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고 온전한 친구들과 큰 문제 없이 성인이 되어 남편 아론을 만나 아이 헤이든과 함께 런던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평범하게 살아왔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 것인지 몰랐습니다. 바로 다섯 살이 된 아이가 또래에 비해 말을 어눌하게 하고 밥을 먹을 때도 공부를 하거나 아빠 아론과 축구를 하며 놀 때에도 주의력이 떨어지고 잘 집중하지 못한 행동들을 보여 병원에 데려갔을 때 일인데요. 의사는 조심스럽게 헤이든은 주의력 결핍 과다 행동장애를 앓고 있는 것 같습니다라고 제게 이야기를 했고, 나름 미국과 영국, 유럽 등 전 세계적으로 에이디에이치디 장애는 적지 않은 사람들에게서 나타나 보였는데 그게 제 아이인 헤이든에게 있는 것 같다는 이야기는 솔직히 너무나도 충격적이었거든요. 남편과 저는 모두 영어를 가르쳐주는 강사 일을 하고 있었지만 아이에게만큼은 영어는커녕 기본적인 엄마, 아빠라는 말조차 제대로 가르쳐주지 못했고, 그나마 스마트폰으로 애니메이션을 틀어주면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음악을 흥얼거리며 따라 부르는 게 전부였었습니다. 당연히 유치원과 학교에서도 크게 말썽을 피우지는 않았지만 항상 혼자 무언가를 하고 있고 주변에 아이들이 함께 하려고 하면 불안감을 느끼며 마치 자신의 무언가를 빼앗아가는 것처럼 과잉 행동을 보인다고 선생님들은 저희에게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기회가 온 것인지 아니면 더 심각한 상황이 우릴 기다리고 있는지 확신이 서지 않았지만 어느 날 남편이 강사 일을 끝마치고 한 학생의 추천을 받아 한국의 한 학교에 영어 선생님을 하는 것은 어떻겠냐고 제게 물었는데 저는 국가 시험을 봐야 하는 공무원 역할의 시험을 우리가 무슨 수로 볼 수 있겠어? 학교는 우리가 지금 강의하는 학원과는 수준이 다른 교육 인프라라는 걸 몰라서 묻는 거야. 라고 어처구니 없는 말에 화를 내었는데 남편은 사실 이미 한국에 위치한 한 학교에 외국인 교사 신청을 했고 인터뷰를 통해 연봉에 대한 정보와 받을 수 있는 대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어. 이곳보다 더 좋은 대우를 해주었고 헤이든 역시 완전히 다른 세상에서 다양한 것들을 경험해본다면 분명 더 나은 모습을 보일지도 몰라라고 말해. 헤이든에게 인생의 변화를 줄 수 있다는 한마디에 저희는 한국으로 이민을 가서 이곳 영국보다 더 안정적이고 높은 남편의 직장 수입에 의존하며 저는 아이를 교육하고 키우는 데에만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쉽지만은 않았는데 다행히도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았고 외국인들에 대한 대우가 무척이나 좋았으며 남편 또한 학교에서 영어만 해도 학생들 대다수가 알아듣고 실제로 교장 선생님께서도 한국어가 섞인 교육이 아닌 영어로만 진행하는 수업을 해달라고 말씀해 주셔서 영국보다 더 나은 환경에서 일을 할 수 있었다고 말해 저희는 한국에서의 생활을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헤이든이 학교에 입학하고 두 달 정도 다니던 날 학부모님들이 선생님들과 미팅하는 날이라고 문자 메시지가 와서 저는 처음으로 선생님들을 만나 인사를 드릴 기회가 왔었는데요. 부족하지만 영국에서 가져왔던 티가 있어서 영국 티와 찻잔을 가지고 선물로 드리려고 했는데 선생님들은 그것을 받지 않으시고 헤이든에 대해 할 이야기가 있다고 저를 의자에 앉히며 커피 한 잔을 건네주었습니다. 어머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헤이든이 최근 들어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무엇보다 급식을 정말 잘 먹고 음악 시간 때 정말 특별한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도대체 이 선생님이 나에게 무슨 말을 하는 건지 귀를 의심했다. 헤이든이 말도 조금씩 하고 밥도 잘 먹으며 친구들과 음악을 하며 어울린다고요? 선생님께서는 그렇다고 이야기했고 어제만 해도 밥을 두 그릇이나 먹었으며 축구할 때도 열심히 하고 음악 시간 때도 특별한 감각을 보여준다고 이야기를 해 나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들의 교육 덕분에 아이가 갖고 있던 어려움이 나아지고 있어요. 선생님들 또한 헤이든이 에이디에이치디를 앓고 있다는 것은 알고 계셨으나 다른 학생들과 차별 없이 똑같은 교육을 했고 무엇보다 하지 마라는 말을 절대로 하지 않았으며 무엇이든 경험하게 할 수 있도록 교육했더니 예체능 분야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나는 영국에서는 상상도 못할 한국 교육 방식과 교육 인프라에 깜짝 놀랐다.
영국은 초등학교 때는 물론 유치원 때만 해도 교복을 입히는 경우가 많고 그만큼 특출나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되며 무엇보다 매너 있는 행동과 격식을 차릴 수 있도록 매우 엄격한 교육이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부터 진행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무언가를 하려고 한다면 일단은 no라고 말하고 이미 선진국 반열에 오른 시스템 규격에 맞게 행동해야 정상적인 교육을 받고 자라나는 환경이었는데 한국은 완전히 정반대였기 때문이다. 나는 아직도 나랑은 대화를 잘 안 하지만 확실히 표정이나 행동, 그리고 무엇보다 아이의 신체가 한국에 와서 많이 자라났다는 것을 보고 느끼면서 한국에서의 교육과 음식이 영국보다 훨씬 더 나은 환경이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는데 남편에게도 이 이야기를 전하자 남편은 내게 맞아, 내가 이야기를 해주지 않았는데 한국은 급식이라는 학생들을 위한 식사가 정말 맛있고 모두 무료야. 그리고 무엇보다 개방적인 교육 방식을 채택해서 나는 학교에서 수업할 때 학생들과 교과서 위주가 아닌 커뮤니케이션 위주로 수업을 하고 있어라고 뒤늦게 내게 한국 교육의 인프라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제가 하루하루 걱정하며 한국에서 적응하고 있을 때 헤이든과 남편 또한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었고 저희는 한국에 와서 영국보다 더 나은 수준의 삶과 인프라를 누리면서 살고 있고 저희가 계획하고 오게 된 이민은 아니었지만 한국에서의 제이 인생을 살고자 계획하는 사람들에게 저희가 경험한 한국에서의 생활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은 매우 개방적이며 학생들에게 믿기 힘들 정도로 많은 지원을 하고 영국에서 급식을 사 파운드씩 받고 교과서 역시 매년 삼백 파운드 넘게 직접 학생들이 중고책을 사고 팔 정도로 교과서 시장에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하는 반면에 한국은 전액 모두 무료였으며 학교 시설도 웬만한 대학교 수준의 운동장이 포함되어 있을 만큼 교육시설이 매우 선진화되어 있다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더 이상 교육 선진국가들은 유럽이 아니라는 것을 깨우치기를 바랍니다. 발달에 문제가 있던 아이를 걱정하며 하루하루를 살던 영국의 아멜리아 씨의 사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실제로 한국의 교육 인프라는 이제는 웬만한 선진국 그 이상으로 발달되어 있으며 수준 높은 교육 환경과 더불어 영어와도 같은 제이 외국어 수업은 더 나은 환경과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해외의 원어민 강사들을 초청하기도 하는데요. 무엇보다 외국인들은 한국의 학교에서 식사를 제공해주는 것에 대해 많이 놀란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교과서의 비용까지 받고 있다 보니 한국의 전액 무료로 학생들을 지원하는 모습은 충격적으로만 다가온 것 같은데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한국 문화 소식을 전하는 현명튜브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